네, 여러분 드디어 4강입니다. 다른 이의 삶을 헤아려 보기라는 제목으로 가지고 왔고요. 인간과 다르게 세상을 경험하는 식물의 감각과 삶을 헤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본다. 이렇게 부제를 달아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상추 이렇게 많이 먹죠? 고기도 싸먹고 샐러드도 해먹고 하는 상추 가까이 있지만 정말 저 상추는 어떻게 흙에서부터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경험할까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한 식료품을 넘어서서. 그럴 때 우리가 상추를 먹으면 우리의 몸의 일부가 되기도 하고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상추가 어떻게 자라는지 관찰할 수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상추가 직접 되어볼 수는 없고 상추의 입장에서 이 세상을 경험할 수는 없을 거예요. 내가 아닌 다른 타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어떻게 다르게 경험하는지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 보고 그 삶을 헤아려 보고 상상해 보려는 그런 노력들 생활 속에서 기울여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실 식물보다는 버섯의 사례를 갖고 왔어요. 여러분 버섯 식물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균류라는 다른 생물군에 속해 있고요. 가을 한 장마 조금 지나고 9월에 밖에 나가서 산이나 뭐 이런 길가나 보시면은 정말 다양한 버섯들 도시에서도 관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물에 비해서 사람한테 덜 길들여져 있고 또 조금 더 덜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관찰해 보면 아주 신기하고 다양한 형태나 삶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조금은 낯선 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버섯을 매개로 버섯하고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 소개해 드려 볼게요. 존 케이지라는 음악가예요. 전위음악 했던 분이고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근데 이분이 음악가로 우리한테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이분의 삶은 버섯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자본주의의 어떤 삶의 방식을 선택하지 않고 자기가 자급자족하면서 생태 속에서 자기가 어떤 삶을 영위하면서 이렇게 평생을 살았던 분이고 실제로 굉장히 유명한 음악가였는데도 아주 가난하고 돈을 벌지 않았었다고 해요. 젊었을 땐 정말 굶어 죽지 않으려고 숲에 들어가서 식물도 캐서 먹고 버섯도 캐서 먹고 하면서 항상 채취라는 활동, 그게 이 사람의 어떤 평상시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예술가이기 때문에 그냥 뭐 따서 먹으면 되지 하는 관심만 가졌던 게 아니라 이 버섯들이 숲속에서 어떻게 솟아나고 얼마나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이들이 생태적인 지도를 그려나가면서 숲속에 퍼져나가고 하는지를 계속 관찰하면서 머쉬룸 북이라는 책을 1972년에 펴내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직접 판화로 찍어서 몇 개 나와 있지 않은 한정판의 책인데 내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존 케이지가 직접 관찰했던 숲속의 버섯들을 일러스트레이터 친구를 고용해서 판화로 전부 찍어가지고 삽화도 넣고요. 이 버섯의 생태와 학명 이런 걸 이제 기록한 정보와 이 사람이 버섯에 대해서 썼던 시 이런 걸 전부 모아가지고 종별로 여러 개를 집어넣고요. 버섯 사진도 들어있고 이 사람이 이제 버섯을 찾으러 숲속에 돌아다니면서 경험했던 내용들을 지도처럼 시처럼 이렇게 적은 그런 그림들도 드로잉도 많이 들어있고요. 또 버섯의 생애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생긴 악보를 그려가지고 이 사람만 읽을 수 있는 악보였겠죠. 이걸로 연주를 하기도 하고요. 또 버섯을 직접 갈아가지고 문질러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바구니에 버섯을 잔뜩 채취해서 가고 있는 존 케이지 모습인데 이렇게 음악가로 활동하지 않을 때는 숲속에서 버섯과 함께 정말 더불어 살았다고 하고요. 나중에는 수십 년 동안 너무 이 버섯에 대해서 잘 알게 되니까 뉴욕 버섯협회 협회장까지 지낼 정도로 전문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아까 보여드렸던 책이 한정판이라 몇 개 되지 않는데 작년에 어떤 아트 북 회사에서 요걸 재판을 냈어요. 그래서 머쉬룸 북이라는 존 케이지의 책하고 그다음에 Mycological Foray 혹은 그 버섯 탐사라는 제목의 그 책 두 권을 묶어가지고 버섯 탐사에는 존 케이지와 버섯의 삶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들어있고 머쉬룸 북은 아까 보여드렸던 존 케이지가 만든 그 버섯 작품들이 들어있고 해서 두 권짜리 책으로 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버섯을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정말 가까이 항상 주변에 버섯을 두고 관찰하고 그것이 본인의 삶을 유지시켜주는 식량이기도 했지만 영감을 주고 항상 더불어 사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인간보다도 더 가까이 이 생물과 관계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요, 미나카타 구마구스라는 일본의 어떤 작가이자 화가이자 또 박물학자였던 사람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19세기 말에 일본에서 태어나서 세계 제1차 대전, 2차 대전을 겪다가 2차 대전 때 이제 돌아가신 분이에요. 사실 굉장히 천재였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 특정한 직업을 갖기보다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을 폭넓게 탐사하면서 살았다고 하는데, 이제 세계 제1차 대전 당시에 이제 군인으로 파병이 돼서 숲속에서 계속 이제 대기를 하고 있을 때 이 사람의 눈길을 끌었던 게 바로 버섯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전투하지 않을 때는 그 속에서 계속 버섯을 관찰해서 드로잉으로 남기고 포자를 채집하고 또 눌러서 건조 표본도 만들고 그 자기가 독학으로 이런 그 지식을 공부해서 학명도 찾고 뭐 생태도 서술하고 하면서 이런 드로잉을 수백 장을 남겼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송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생물과 가까이 다가가려는 어떤 마음 이런 걸 통해서 도달할 수 있었던 어떤 밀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들처럼 내가 알지 못하고 또 낯선 그런 생물들이지만 그 생물들을 이들이 사는 서식지로 우리가 직접 나아가서 그 속에 들어가 보고 또 직접 관찰해보고 할 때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았고 정말 처음 보는 기상천외한 그런 모습들을 훨씬 더 많이 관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서 한번 돋보기를 가지고 등산화를 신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이런 생물들과 더 가까이 만나보시고 아마 예상하지 못했던 의외의 장면들 많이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또 너무 혼자서 그렇게 밖에 나가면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같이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 소개해드리고 강의 마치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핸드폰 앱이에요. 모야모라는 귀여운 이름을 가진 핸드폰 앱이고요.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식물 사진 찍어서 올리면 집단 지성이 이 식물의 이름을 알려줍니다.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식물 클리닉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집에서 키우는 화초들 아프거나 잘 못 자랄 때도 이렇게 질문을 올리면 또 집단 지성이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네이처링이라는 이런 커뮤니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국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우리나라 어디에 어느 지역에서 무슨 생물을 목격했다 하는 것들을 archiving하는 이것도 이제 일종의 집단 지성인데요. 그래서 여기서도 생태에 대한 지식을 많이 얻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도 재미가 있으시다면 함께 참여해서 이 지식을 쌓는 데 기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인데요. 자연과 생태라는 생태 전문 출판사에서 화살표 도감 시리즈를 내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생물 종들에 대해서 특정한 생물을 보려면 여기를 보시오 하고 사진에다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해주는 이런 도감을 만들어요. 딱 포켓북 사이즈라 숲에 가지고 들어가기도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의 나무, 또 한국의 풀꽃이라고 해서 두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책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한국의 나무는 김태영이라는 원래 인류학을 전공하셨던 분인데 그냥 식물이 좋고 나무가 좋아서 숲을 나가서 관찰하면서 직접 본인이 우리나라 전국을 다니면서 사진도 다 촬영하고요. 여러 식물 전문 서적에 있는 내용들 대조해 가면서 학명이나 이름 또 생태, 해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정리해 놓은 그런 좋은 책이고 여러분들 참고하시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4개의 강의에 걸쳐서 식물을 바라보는 여러 관점들, 우리가 지금까지 식물을 어떻게 보아왔는가, 우리가 맺고 있었던 식물들과의 관계 어떻게 다시 돌아봐야 할까, 그리고 이들과 가까이 좀 더 다가가 보려면 어떤 방법들을 쓸 수 있을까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식물의 새로운 모습을 상상해 보는데 영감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올해 이제 한 해 여름과 가을 이제 계속 남아 있는데요. 밖에 나가서 다양한 생물들 많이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